표절인지 여부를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들어보기도 하고 해야겠지.
아니 봐봐, 아니 지금 그냥 만드는 건 당연히 괜찮지. 영감 받아서 비슷하게 만드는 건 괜찮지. 만드는 거는 뭐라 할 만한 게 아니지.
그러니까 괜찮다고. 큰 문제 아니야.
덕수 많아.
근데 선재도
그렇게 만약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선재도 근데 마찬가지로 절대 안 비슷하다고 우길 수는 없는 거 맞아.
아, 내가 절대 안 비슷하다 그러지 않았어. 비슷한 거 나도 인정하는데
그냥
표절은 아닌 거 맞아.
표절 오바야.
표절이라고 말하면 안 되지 이런 건.
말이 표절이지. 내가 무조건 막, 아 이거 무조건 베꼈어, 이거 사기꾼 새끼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 지금 나는. 조심하라고 그냥.
뭘 조심해, 씨발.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네가 그렇게 네가 만든 곡은 객관적이 못해. 네가 너에 대한 창조물은. 그렇기 때문에 네가 객관성을 잃고 이거 다 닮지 않았어, 독창적인 무언가라고 말해서 비판한다든가 이럴 수 있는 거라고.
내가 창조이라고 한 말도 없고요. 따란.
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될까 봐 조심하라고 하는 거잖아. 닥스 아무도 없고?
아, 알았어 알았어. 없네? 아무도?
어우 진짜.
저희랑도 뭐 나쁘진 않다.
배에 떨어져야 돼. 에이 씨발.
아 자기장 선수 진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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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깔끔? 도대체 왜 여기로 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아 뭐해? 왜 이가 먹어 쳐 씨발. 내가 지금 파밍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뒤늦게 떨어져 놓고 씨발놈이.
야.
응 카우팔?
억스요. 아, 나 오늘 DMR이라서 연습해야겠다 이참에. 아, 내가 먼저 떨어졌는데 왜 굳이 여기까지 따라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는 새끼 있어요?
뭘 따라오. 둘이 여긴 그런 거 욕 하나 좀 하지 마 좀. 병신 같아. 총이 얼마나 많은데 여기.
좀 올 수.
아, 총알.
여기 총알이 얼마나 많은데 그거 갖고 싸우냐?
좀
아이템이 널렸구만 그냥.
이해가 안 가.
사소한 거 갖고 싸우려고 지랄해. 야, 콩비지 여기 막 쓰레기처럼 다닌다. 쓰레기 막.
뭐라고?
좀 파밍 좀 같이 할 수도 있지. 예?
내가 니 파밍할 때 그딴 소리 나오나 보자.
콩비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나는 지금 가방이 없어 벡터를 버려야 되겠구만.
벡터를 왜 들고 다니는 거야?
벡터 근접전에서 짱이야.
애들 똥총 그거.
뗏똥총.
사귀면 많이 쓰세요. 전 안 쓸게요.
수손 있다. 필요한 사람.
나
먹어둬.
오씨, 콩비지 존나 많아.
인정.
가방이 없어가지고 파밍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 씨발.
가방 널렸는데 왜 가방을 못 먹지? 이해가 안 돼.
콩비지 진짜 널렸네.
이쪽에는 없다고, 이쪽에는.
아, 네. 어, 비슷하네.
콩비지가 존나게 많아 진짜로. 좆돼 콩비지.
스카이 1.4배잖아.
그러니까 많이 뜰 수밖에 없긴 해 진짜로. 인정.
이가 기모디.
스카 1.4배 드롭률이라고?
어.
미친 거지.
진짜 미친 거지 진짜로.
M4인데 M4로 바꿀까?
맘대로.
M4를 써야지.
어?
맘대로 하세요.
M4가 있으면 M4 먹는 게 맞나?
아, 난 근데 콩비지 쓰려고 익숙해질래. 콩비지도. 반동 패턴에 익숙해져야 돼. 이 반동.
형 5점탄 5점탄 더 필요해?
야, 그러면 일반 맵에서 요즘에 그게 떠, 그럼?
5점대 더 필요한 사람 있겠냐?
홈비지가?
뭐가?
아니 콩비지는 안 떠. 콩비지 산옥 전용이야.
산옥 전용이잖아.
어, 산호 많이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연습하겠다고.
산옥이 사라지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연습해두면 좋지 얼마든지. 안 하는 것보다 무조건 낫지.
어, 카우팔 있다.
오, 쉣, nigga. 아싸, 안 그래도 SR 소음기 김선재한테 안 주고 버티기 잘했다.
개새끼네.
뭐 꿈냐? 난 나만의 방식대로 플레이해야지.
알려주면 안 됐어.
알려줘서 네 줄 생각은 없었어. 딴 것도 아니고 배율도 아니고 SR 소음기를 내가 왜 주니? 어떻게든 내가 써야지.
배율이 없어.
배율이 없었어.
아, 에미사, 씨발, 내가 먼저 봤는데.
오, 에미사! 에미사다! 개꿀! 개꿀! 그걸 못 먹죠?
아빠 카우팔 먹어.
이거 너무 맛있고.
응, 4배이 4배이.
이거 아, 너무 맛있고.
배율도 없는 에미사는
아, 너무 맛있고. 배율 좀 없으면 어때? 없으면 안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물론 안 되지. 물론.
물론.
이때까지 날 미안가?
그냥 미안한 거야? 존나 웃긴 거야.
물론.
아이씨, 라이트 그립이 없는 것보단 낫나?
어, 잘하실 대로. 아, 배율이 없냐 씨바.
그냥 비슷한데? 좀 많이
어, 6, 2배다. 아, 6배인 줄 알았는데 2배네. 아유, 개쌍놈.
2배야. 좀 많이 비슷한데?
어?
6배는 매트하고 2배는 반짝거림.
어.
꿀티. 갑시다 이제 자기장 안으로.
네, 그래요.
뭐야? 물소리 났어.
나. 4배 에미사 주장 인간적으로.
그죠?
여기 털게? 아, 쩐다 진짜 이번. 아빠 빨리 와. 아, 5점더 왜 이렇게 안 먹어놨어? 미쳤네? 아빠한테 5점더 100.
240발이면 충분해.
똥 띵띵똥똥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성재.
개같은.
야, 여기서는 집을 지나쳐가면 안 돼.
아니 잘 땄다니까.
아빠 어쩌다 몇 발이야? 50발이잖아.
230발이라고.
아, 210발이구나. 20발 나갔어. 그래서 뭐지?
뭐라는 거야.
야, 그리고 집을 그냥 지나쳐가면 여긴 절대로. 이 맵은 집에서 엉까고 있다가 지나가면 뒤통수 쏘는 새끼들이기 때문에 집을 하나씩 하나씩 털고 가야 돼.
너무 짜증나더라. 여기 변태가 너무 많아 요즘에. 아 죽여버리고 싶어 변태.
그러니까 집 하나하나 살살 클리어하고 가라고.
자살을 원하는 김.
그러니까 집도 그렇게 혼자 따로 들어가 다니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아, 4배. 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약 많이 먹어놓으세요.
약 많이 없는데.
여기 수류탄이 되게 중요하더라고 여기서.
그치, 맵이 좁아서.
보정기 개꿀. 소염기 필요한 사람.
소염기 나와주면 좋지.
난 보정기 이미 있고. 형 이거 해봤지 형?
아빠 2배율이라도 줄까?
소염 이배율 있어. 소염기는 있는데 나도
그건 저리 가고.
보정기를 준다면은 먹는다고.
보정기는 줄 생각 없고. 소염기 필요하냐고.
소염기 있다고.
나 보정기 있다고.
아, 그래? 뭐야?
이거 해봤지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자전거 타고 가볼까?
실패. 자전거 못하지.
나와. <laughs> 나와. 나와.
야, 뭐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너무 못해.
아, 개같.
나와봐.
쥐는.
잠깐만. 아 왜 안 돌아가지냐?
아, 나와봐.
뒤에서 밀지 좀 마봐.
<laughs> 나와봐, 나와봐. 진짜 나와봐. 왜 안 되냐? 아까 막혔나 갑자기? 어, 됐다.
우리 멀어.
어.
가야 돼.
하자 그럼 빨리.
잠깐만. 차이점 존나 빨리 줄어드네.
아, 에미사 소음기.
털고 갈 집 있잖아. 스쳐갈 집들.
어. 아빠 오더해봐 이번 판. 나 사녹 잘 모르니까. 익숙해질 때 동안.
이 집에 아무도 없는 것만 확인하고, 프라이팬. 개새끼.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고마운 정보 고마워요.
자, 그 다음에 전방에 있는 저 나무집 턴다.
Alt 10였나?
나무집 클리어하고 간다. 여기 클리어하고,
야, 스킬 없애는 거 뭐였냐?
모르겠어. 스킨이 갑자기 안 없어짐.
이발 나 너무 잘 보이는데 프라이팬.
Alt Shift 왼쪽.
여기 레드 도트 있고요. 집에 아무도 없고요.
왜 안 되냐? 됐다.
나는 레다시 있음.
자, 가자. 전방에 또 나무집.
콩비지가 진짜 멋있게 생기기는 존나 멋있게 생긴 것 같아.
불법총이라 그래 진짜로. 불법총이 존나 멋있게 생긴 게.
어, 차.
야, 총소리 나는 거 들었지? 우리 멈춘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멈췄다, 차. 중요하지, 멈춘 게. 걸러가면 어떡해.
왼쪽에 총 쏘는 새끼들이 있었단 말이지.
차 멈춘 데 어디 있었어?
전방.
금방 단지에서 멈췄겠지? 그 노란색 단지에서?
그렇겠지?
살짝 돌아갈게. 나는 오른쪽으로 살짝 빠지는 중. 오른쪽 살짝 바위 끼고 있을게.
잠깐만.
나 약간 왼쪽으로.
아빠 기고 있어. 너 왼쪽으로 하지 마. 왼쪽에 저기 있어. 오른쪽으로 와, 차라리. 선재.
왜 이렇게
6배.
새끼 미쳐가지고 지금.
집 안에 있다. 오른쪽 긴 집.
형 4배 먹어.
오른 내 4배 있어.
요 집 안에 있다고.
아빠도.
요 집 창문에서 봤어, 아빠가.
어?
기다려 그럼.
오케이, 확인.
파란색 집?
확인.
수류탄 까 던져, 거기다.
쟤 하나 봤다. 쟤 우리 이미 봤어. 위치 확인했어. 쟤네가 우리 이미.
막 어디 내놓고 있지 마. 내놓고 있지 마. 어, 뭐야, 저 양각, 양각. 멀리 있어.
있어 뒤에.
10도 쪽, 10도 쪽.
아.
엄청 뒤에 있어.
나 2배밖에 안 돼서.
아빠, 선재 아빠한테 4배 줘.
아, 잠깐만, 지금 위험한데.
잠깐만, 저 새끼 창문에서 보이면 깔라고 그러고 있어, 아빠가.
어.
헤드샷.
나이스. 어, 잠깐 맞는다고?
저기 바위 10도 쪽 바위. 아, 형 쏘고 있지 저기.
아, 뭐야, 씨발.
아빠 4배 줄게, 4배. 4배 떨궜어. 저 뚝배기 깐다 개새끼. 오씨.
어딨어 또?
또 확인당했는데?
한 대.
저 멀리서 쏘는 새끼를 잡어.
갖고 있어. 한 대 맞췄어.
집 안에 있는 새끼는, 집 안에 있는 새끼는 괜찮아.
너무 많다.
집 안에 있는 새끼는.
지들끼리 존나 싸우는데?
잠깐만. 아빠한테로 날라오는 새끼 있는데.
헤드샷! 기절 하나 기절.
아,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바위 있는 놈 하나 기절.
지금 집단지에 보인다.
바위단.
우리 가야 돼. 아빠.
아, 그래.
붙어야겠는데? 아빠 왼쪽으로 돈다.
어.
아, 저 새끼 봤어.
어딨어?
잠깐만, 잠깐 먹을게. 집 안에도 아직 있네. 아빠 수류탄 깎게, 집 안에다가.
아, 있어. 아빠 주변에 살아났어. 그래서.
아빠가 해주자고.
저 바위에 두 명. 저기 10도 쪽 바위에 두 명 있었어.
아, 씨발.
오, 씨, 한 대.
어.
또 뛰는데?
한 대.
와, 씨.
이동해야 돼. 이동해야 돼.
좋겠다.
집 안에 아직 있거든?
집안에 나갔다고 차 타고.
그 새끼, 한 새끼가 아빠 쏘는 새끼 있었는데?
10도 쪽에 바위에 있었던 애들이야.
아직 있네, 여기. 집 안에 아직 있어, 집 안에 아직 있어.
조심. 짜고 아직?
아직 있다고. 수류탄 던져.
조심, 조심.
없어. 아, 아직 저러고 저 존나 대기하고 있어. 베린이야, 베린이.
아, 아빠, 아빠, 아빠. 아, 씨발.
어, 죽였어!
여기 아빠, 아빠, 아빠.
술탄 죽여.
여기 아빠 한 새끼 살려.
아, 뭐야! 아빠 술탄 죽었어.
뭐해? 아, 바보들.
아, 미안, 아빠.
안에 있어, 아직?
모르겠어. 아, 아빠 술탄 죽었어.
하는 거래, 민망한데.
아, 수류탄 안에 던져 깠는데 왜 너가 거기서 그 안에 있어?
나 죽였는데 수류탄으로 한 명. 내가 던졌잖아, 수류탄. 여기 확인 사살해, 이 새끼. 여기 누워있잖아. 아, 형 뒤에 누워있잖아.
야, 형, 잠깐만, 형도 구상부터 빨고.
밖에 있는 새끼.
내가 죽였어, 걔.
오케이, 잘했어. 그 새끼 같은 편인데 그 새끼 혼자서 차 타고 튄 거야.
구상부터 빨게.
그럼 같은 편인데?
어.
집안에 두 새끼 놓고? 야, 씨발.
망했는데, 이거?
아, 저 새끼 약 뺏어야 돼. 어쩔 수 없다. 아, 아빠 살릴 수 있겠지?
회 살려.
살릴 거야.
살릴 수 있을까? 못 살겠다.
아니야, 아니야, 살아날 수 있어.
못 살려.
아, 진짜. 솔림 오졌다.
아,
구상. 어, 이 새끼 약 존나 많아, 약 존나 많아, 이 새끼.
아빠 약 있어, 약. 아빠 거 먹어, 아빠 거. 약 있어.
아, 형이 다 먹었어. 가야 돼.
풀도핑해, 풀도핑 뛰어야 돼.
가야 돼.
약 봐요, 형 죽이네. 형 지금 구상 8개거든?
좀 줘, 그러면은.
달라고 안 했잖아. 그럼 먹으라고 밖에 있지.
됐어, 됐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어, 존나 머네.
씨발.
야, 저 아까 그 새끼들 대단한 새끼들이다. 어? 씨발 버리고 갔네. 자기 편 두 명을 버리고 뛴 거 아니야. 차 타고.
간 놈들이야.
야, 그래도 이번에 재밌게 했다. 한 세 명 잡았잖아.
아, 너무.
구상.
해명, 아, 아빠가 선제 잡은 거 포함해서?
아빠가 헤드샷 까가지고 눕혀놓은 새끼는 살아난 거지?
살아났어. 나도 헤드셋 하나 다 맞췄는데, 추가로.
수류탄 킬만 하네.
아니, 아빠 진짜 수류탄
아, 나 구상 줘야 되는데, 형.
빨리 와. 아니, 그럼 너 좀 기다려, 형한테. 형, 5개 줄 수 있어.
구상 달라면서 막 뛰어가면 어떡해.
아, 미친놈.
뛰어가야지, 일단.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뭐, 니가 또 쫓자는 거야, 형한테.
그러니까 구상을 줄 수가 없잖아. <laughs>
세 개만 줘, 세 개만.
아, 알았어. 먹어, 먹어.
오케이. 가자. 아씨, 자기가 또 줄어든다, 씨.
아, 족같은 판, 이런 판.
아, 시간 낭비 너무했어.
그니까, 이런 싸움 너무 싫다고. 아, 어쩔 수 없겠다, 근데 아까는.
근데 여기 이 판은 보니까 그 자기장 안쪽에 꼭 들어가려고 안 하고 자기장 밖에서도 많이 싸우더라고.
구상.
자기 사람 밖에서 뭐 많이 싸워.
존나 연명하네.
여기 차가 있을까? 어, 있다, 차, 있다, 차, 레토나. 레토나, 손자, 레토나, 일로와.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늦어?
그냥 난 뛰어가고 있었으니까, 그치.
아, 존나 아플 텐데, 이거 지나면 이제.
잘해봐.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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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진짜 빨리 타야 돼.
안 죽고 들어갈 수는 있겠다.
진짜 너가 운전해줄래? 형 지금 구상 빨고 있거든? 잠깐 조심해. 아, 나와.
아, 바퀴 터졌잖아.
아, 뭘 알바야?
못 가, 이거!
도로로 가면 돼. 도로로 가면.
빨리.
도로까지 못 운전한다고.
아, 애초에 도로에 있었어야 하던데 그걸 괜히 끌고 올라갔네. 진흙밭으로.
미안, 미안, 미안.
시간 낭비만 했다 씨발. 구상 많다며. 구상으로 버티면서 가봐.
나 이 거리를 키로인데.
야, 뛰다 보면 또 차 있을 수도 있어. 빨리 뛰어. 저 새끼들 싸우는 거 봐라.
와, 자기장 아픈 거 봐라.
와!
아, 씨.